아, 내가 좀 낯선 분위기인데 우리 저기 지금까지 백방, 아, 백반기행이란다. 그래서 오늘 그 주주님들을 모시고 오늘 뭐 세상 돌아가는 얘기도 좀 하고 술 맛도 얘기 좀 하고 이 집 안주에 대해서 얘기 좀 하고 그렇게 하루 종일 보내기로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팬미팅을, 미니 팬미팅을 하고 있는 이 장소도 되게 의미 있는 장소예요.
음, 아, 왜? 무슨 장소?
저희 내일 출근안해 일 화에 나왔던 그 간판 없는 집 장별동.
음.
오, 요, 요 근방에 있었는데 그게 좋은 데 있다고 추천해 준다고 그래서 왔는데 이 뭐야?
아, 간판이 생겼구나.
근데 왜 간판이 없어? 간판이 없는데 안에 불은 켜져 있고. 여기, 여기 술집 맞죠?
네, 술집 맞습니다.
아니, 술집이 아니고 물티슈 파는 데 같아. 아유, 그전에 그분이죠? 예, 고맙습니다. 예, 아유, 반갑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도 네 가지가 있네.
네.
아보카도가 맛있.
그러니까 아보카도.
네, 이거
계속 아보카도 얘기했을 때 아보카도.
네, 아보카도 올려.
저 아보카도 식물 기르기도 해요.
그
아.
이거하고 이제 뭐 말뭉치기야.
말뭉티기. 그리고 여기 대게 내장.
네, 대게내장.
이렇게 세 개 주시고 술은 내가 고르, 고르고.
네.
네네네네.
오, 뭐 이거 뭐, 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오늘은 이, 여기 딱 기다리고 있네요. 서울의 밤을 한 병 하도록 하고요. 서울의 밤. 그리고 맥주. 아, 이 저기 오래전에 인사 나눈 호랑이 막걸리가 있네. 요거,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이 주년 제가 뭐 준비할 건 없었고 골프 치시니까 모자 하나 샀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내가 보기보다는 짱구예요.
아, 그, 그 프리스타일로 샀습니다.
야, 이 헌디캡 아주 고맙습니다.
내가
제가 이, 이런 모자 굉장히 많아요.
스타일이 비슷한.
그러니까.
근데 마음에 드는 것만 쓰고 다니는데 이게 앞으로 열심히 쓰고 다녀요.
지금 한번 바꿔 써보시는 것 어때요?
안 돼, 내 대머리 다 보이잖아.
저희가 편집해드릴게요.
<laughs> 안 보고 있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보고 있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그리고 지금 일단 맥주잔이랑 막걸리잔 드리고 저희가 소주잔은 특별히 준비했어요.
네.
자세히 한번 보세요.
오. 아, 그림 있어요.
여기 이제 맥, 맥주고, 네.
네, 근데 선생님
안 돼요, 주세요.
아니.
여기 소주잔 한 번만 살펴봐 주세요. 제발.
어.
아, 서울의 품
서울에 얘도 한번 사진 찍어야겠다. 사, 사진 찍어야지.
어.
이쁘다 이거.
여기 마지막 준비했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아, 예, 어서 오세요. 예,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맥주 맛 좀 보실래요?
네.
잔을 갖고 가셨는데
감사합니다. 맥주 긴장돼. 긴장돼.
저도 이쪽 앉으면 떨릴까봐 옆에 앉아요. 옆에 있는 얼굴을 안 뵈니까. 그러면 이걸로 이걸로.
자, 일단 이걸로 건배하겠습니다. 맥주. 이 맥주 이름이 버드나무예요, 버드나무.
반갑습니다. 어. 음.
자기 소개를 이제 카메라 대고 정식으로.
아, 자기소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쪽, 요쪽으로 돕시다.
잠시만요. 안주, 안주 먼저 넣어드릴게요.
네.
이 아까 이게 뭐라고 했어요?
두부피.
선생님이 드셔보셨잖아요.
이 년 전이신지라.
아니, 그 봐갖고는 잘 몰, 봐, 봐갖고는 잘 몰라서. 맛있어. 이거는, 이건 고수네.
아, 네. 네. 아, 붙어가지고.
손을 진짜 엄청 많이 떠시네요.
와.
진정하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저도 이 자리에 앉았으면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고수를 먹으니까 그때 기억이 나.
아.
자, 소개해 주십시오.
어, 다시.
자, 다시, 다시.
아, 하실 거예요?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서울 강동구에 살고 있는 광고회사 다니고 있는 김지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수를 쳐야 되나?
예, 수줍음이 좀 많아서. 네.
내일 출근 아내를 좀 자주 보시는 편인가요?
네. 네, 한 두 달 전부터 그냥 계속 보게 됐어요. 왜냐면 심심하니까 또 저녁에 퇴근하고 무료해갖고서.
심심하다고 보면은 좀 섭섭하네.
<laughs> 솔직히 저녁에 여자친구랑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는데 매일 연락을 하다가 안 하니까 이걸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허전한 마음.
하여튼 우리, 우리 월드에 잘 오셨어요.
아. <laughs>
자, 그럼 또 이제 구범 씨.
안녕하십니까. 저는 구범이고요. 선생님의 추억을 먹고 사는 팬으로서 오늘 초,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아, 예, 고마워.
항시 백만까지 저희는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백만이면 너무 멀지 않나? 하여튼, 예, 열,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자, 그 다음.
안녕하세요. 저는 여의도에서 현재 한 샵을 안녕하세요.
가만있어, 가만있어. 잠깐, 잠깐, 잠깐.
네.
제사 지내는 거 같으니까 우선 한잔 하고, 술이 없네.
아, 네. 막걸리.
자, 한잔 하시고 이제 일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채미님. 아, 네네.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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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오늘, 오늘 선 보는 자리 같은데? 미팅, 미팅하는 자리.
안녕하세요. 저는 여의도에서 한 샵에 어, 매장을 책임지고 총괄 운영하는 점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제이미맘입니다. 모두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일리 김이라는 어, 패션 디자이너이자 섬유 아티스트로 활동을 하고 있는 선생님의 또 팬이자 해서 이렇게 오늘 좋은 자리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아, 음, 음식부터 먼저 받고.
이게 아까 게장 그 내장?
예.
아,
대게 내장.
단단하네. 이건 뭐지? 왜 이래 단단하지?
다 이렇게 섞어서 드시라고 한 것 같은데 어떻게 비교하면
음, 섞어서 먹는 게 좋겠습니다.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말, 말.
아, 말.
네.
말로서 말 많은 일, 말 많은 거 아니라. 좀 기름장이다 이렇게.
제이미맘님은 도전 안 해보고 싶으신 것 같은데, 그죠?
음.
육회를 못 먹어요.
아.
아.
딱 봤을 때 살코기만 있는 느낌인데 먹었을 때 되게 부드러워요.
아, 그래요?
네, 엄청 부드러워요. 어.
육회랑, 육회랑 어떻게 다르죠?
안 질겨요. 전혀 안 질겨요. 아, 근데 저는 저 그냥 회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냥 목에 그냥 넘어가요.
어, 맞아요. 그냥 쑥.
그 되게 담백하면서 비리지도 않고.
맛있네.
그죠? 말고기 안 같아요.
육회랑 틀리네요?
예.
맛있어요.
어, 술을 부르는구나.
예, 너무 맛있어요. <laughs> 뭔가 저는 호기심이 되게 많아서 음식에 대한 호기심이 많아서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요.
근데 가만 보니까 체지유 비슷하게 생겼어요.
어, 예. 약간 있어요, 이게.
조금 넓은 체주.
네. <laughs> 건강한 체중으로. <laughs> 그동안 가셨던 집 중에서 제일 인상 깊었던 생각나는 곳이 있으세요?
한 군데라고 얘기하기는 어렵고.
네, 몇 군데라도 지금 막 갑자기 떠오른 곳이라도. 네.
내가 지금까지 맛있는 게 이렇게 맛있게 먹은 적은 없었다라고 얘기한 게 내일 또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동네 분위기가 나는 해방촌, 이태원의 그 해방촌
아, 해방촌.
나름대로 이렇게 그 저기 맛도 괜찮았고 동네 자체가 아주 흥미롭고 재미있어.
음.
진짜 개인적으로 아 거기다가 아지트 하나 만들고 싶다. 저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은 맨날 이런 배경 보고 사는 거 아니야?
생고기. 가끔씩 한 번, 한 번.
네, 눈치가 늘었습니다.
야, 슬슬 분위기가 달아오릅니다. 평소 술 마실 때 뭐, 아, 감사합니다. 자신 있고 드시고 무슨, 무슨 안주로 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만약에 내가 어딜 가서 먹는데 내 최애의 안주를 꼽으라 한다면 회.
음. 나중에 생각났어요.
회를 먹을 때가 가장 소주가 맛있어요.
회.
예, 근데 너무 맛있게 입에 감겨요, 그냥.
맞아요.
아,
자, 우리 편의점.
저는 유행했던 그 로제 떡볶이 있잖아요. 로제 떡볶이에다가 숯불구이 치킨 해가지고 닭다리살 구워가지고 파는 데가 있어요.
어.
그래서 거기서 딱 시켜가지고
그 전부 살찌는 거 아니요?
아, <laughs> 야채랑 먹으면 맛이 없어요.
저희가 지금 이제 슬슬 분위기가 이제 떠오르고 있어가지고 이제 여기 모신 네 분이 진짜 찐 주주인지 테스트
음.
아.
질문 다섯 개를 할 건데
아.
어,
오면 손가락을 접으시고 아니시면 안 접으시면 돼요. 질문은 다섯 개.
음.
아니면 어떻게 나가, 가야 돼요, 집에?
아니, 지금 어차피 끝날 시간 다 됐어.
열심히.
<laughs>
자, 첫 번째 질문.
네.
오늘 모인 이곳 주점 금붕어의 원래 이름을 안다. 내일 출근 안에 나온 주점 두 곳 이상 가봤다.
어, 저 가봤어요.
저는 가봤어요.
제가 술을 못해가지고 보는 것만으로
어, 그럼 두 곳까지는 되니까 두
한,
만족해서
개.
한, 한 군데 가봤어요, 한 군데.
항상.
세 번째 질문. 허영만 선생님의 최애 막걸리를 안다.
요거, 요거 아니에요?
아, 그냥 이거, 이거 처음 거부터 적으시면 돼요.
아니, 몰라요.
아, 처음 아, 세 번째 가운데 손가락.
내일 출근 안에 영상에 댓글을 남긴 횟수가 십 회 이상이다.
어, 저는 원래 댓글을 안 남겨요.
반성합니다.
네, 저도 안 남기는데.
반성합니다.
죄송합니다.
마지막 질문.
어, 마지막 근데 하나 하고 싶었는데.
어떡해, 나, 나도 하는데. 선생님도 안 하세요.
나도 안 해.
내일 출근 안해를 구독한 지 일 년이 넘었다.
아, 일 년 넘었어.
저 일 년 넘었죠.
저 일 년은 넘었어.
구독한 지는 일 년 넘었죠.
출연한 지 일 년이 넘었다.
<laughs> 두 개. 네.
저희가 기준을 잡았어요. 빵개에서 두 개.
네.
어!
두 개. 빵에서 두 개.
개미 주주.
개미.
아이고.
저희 개미.
일단 요 자리에는 개미만 모였고 대주주는 안 계셔.
다 여기는 다 허린이에요, 허린이.
다 개미네. 아. 이게 막 이게 발달이 되더라고요. 아이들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이 집 이렇게 사람이 많어?
그러니까요. 선생님 소문차 다 이렇게 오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야, 너무 많네. 오늘 다 저기 돈 주고 묵은 사람들 아니야?
<laughs> 그러기엔 너무 다들 즐기고 계세요.
아, 사실 우리 저기 좀 회원수가 늘어나는 게, 주주님들이 늘어나는 게 좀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아서, 야, 뭔가 좀, 좀 획기적인 아이디어가 없을까 사실 좀 자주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저기 여러분들 뵈니까, 아, 지금까지 해온 게 잘하고 있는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여튼 우리 저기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 원래 오늘 접시 가져오려고 했거든요.
아, 저희가 원래 접시를
피디님한테
선생님 여기
오늘 저는 팬미팅 이렇게 참석하게 된 게 굉장히 너무 좋습니다. 너무 만족하고요. 이 분위기 너무 좋고요. 너무 좋은 분들 만나게 돼서 그게 또 저한테 오늘 행운인, 행운인 것 같아요. 선생님 만난 것도 저한테 행운이고요. 감사합니다.
저는 연예인 본 거가 정말 너무 신기해갖고 어, 처음, 처음 봤잖아요. 보셨잖아요. 저 손 떠는 거. 진짜 지금도, 지금도 아마 술 따라 되면 또 손 엄청 떨 거예요, 또. 아, 정말 팬입니다. <laughs> 너무, 너무 좋아요. 저 와서.
저는 뭐 너무 영광이었고 이렇게 선생님을 뵙는 것도 어릴 때도 이제 선생님 작품도 많이 봤고 무성이었던 선생님을 이렇게 술을 한 잔 먹을 수 있게끔 해줬던 내일 출근 안 해 프로그램이 너무 사랑스럽고 선생님이 이제 백만 갈 수 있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
어.
그래요.
아, 고마워요.
선생님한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예, 고마워요.